Now everybody sing that shit. Now everybody sing that shit.
치지?
아니 그냥 튕기기만 하면 되지. 이거 누르고.
아니요.
어이?
튕기는 거하고 그거 달라. 꼭 마치 잘하는 사람 같아. <laughs> 아이 좀 나와봐 빨리.
낯선 타향 땅. 아싸!
아 진짜 같잖아 꼭. 반주를 <laughs> 맞추는 것 같아. 어? <laughs> 아 소질이 있네. 우와. <laughs> 아니 봐봐, 반주 맞추고 있는 것 같잖아. 하나도.
예.
언니 원래 기타 칠 줄 아나?
싫은 사랑 그대 사랑 울어라
<laughs>
아싸! 기타야.
와 언니 진짜 아니 생, 생전 처음이지.
언니, 언니 눈도 감고 이빨도.
어쩜 그렇게 잘 주냐? 와 박수. <laughs>